2024년 10월 11일 제34회 대한민국장애인문학상 우수상 수필 부문 1등 작품 제설차 트랙터 눈삽 쓰레받기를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제설차 트랙터 눈삽 쓰레받기. 지은이는 이영주입니다. 올겨울 내린 눈과 비의 양이 기상관측 이후 압도적 1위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뜨거워진 바다에서 이유를 찾을 수 있다는데요. 현이나 기자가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TV는 연신 폭설 현황을 주요 뉴스로 내보내고 있다. 강원 영동은 바다에서 불어오는 습한 바람이 태백산맥에 막혀 폭설이 자주 내린다. 그 중에서도 대관령 바로 아래 우리 마을에는 눈이 내렸다 하면 보통 어른 허리까지 쌓인다. 눈 예보가 발표되면 담당 구역으로 이동하는 제설차들이 집 앞 도로를 오르내리기 시작한다. 아직 눈이 내리기도 전인데 눈 치우기가 시작된 느낌이다. 눈송이가 성글게 흩날리기라도 하면 곧바로 제설차들이 눈을 치우기 시작한다. 제설 작업이라면 전국 최고라는 자부심이 실감난다. 눈이 내리는 고요한 밤, 슥 스르르륵 도로를 긁으며 지나는 제설차의 삽날 소리를 들으며 안심하고 잠이 든다. 아침에 일어나 현관문을 열어보면 온통 하얀 세상이 고요하게 펼쳐져 있다. 마당에 닿아 있는 계곡의 바위들은 흰쌀로 지은 고봉밥처럼 눈을 얹고 있고 숲으로 이어진 건너편 산밭도 새하얗다. 가지마다 봉긋하게 쌓인 눈을 조용히 덮고 있는 소나무가 멋지다. 이 완벽한 백색의 세상에서 말끔하게 제설된 아스팔트 도로만이 굵고 검은 먹으로 선을 그어놓은 것처럼 선명하게 보인다. 여백의 미를 한껏 뽐내는 한 폭의 동양화다. 눈이 시원해지고 호흡이 상쾌해진다. 나는 이런 날 아침 공기를 좋아한다. 그러나 완벽한 이 도시의 제설 작업도 한계는 있다. 바로 이면도로의 마비다. 국도와 지방도는 새로 닦은 고속도로 같지만 혈관처럼 주택으로 이어진 마을도로의 눈치우기는 온전히 주민들의 몫이다. 농업용 트랙터나 굴착기를 가진 주민이 앞장서서 길을 뚫는다. 우리 집도 옆집 아저씨가 큰 길에서 마당에 세워놓은 차 앞까지 치워주신다. 다음은 집집마다 눈삽이 등장할 차례다. 우리도 눈삽을 샀다. 플라스틱 눈삽은 커다란 숟가락처럼 생겼다. 물론 크기가 숟가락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 내가 새삼스러운 눈으로 눈삽을 바라보게 된 것은 새로 돋아나는 실록처럼 어여쁜 연두색 때문이다. 눈이 온 날 아침, 천지가 하얀 산골 마을에서 연두색 눈삽으로 눈을 치우는 장면은 순식간에 흑백에서 칼라로 바뀌는 풍경화가 된다. 지난번 폭설엔 현관에서 5m쯤 떨어진 마당에 세워둔 내 차가 커다란 눈덩이처럼 보였다. 눈삽으로 현관에서부터 차까지 길을 내고 차 위에 눈도 치워야 한다. 삽질을 하려면 두 팔이 자유로워야 한다. 두 다리도 굳건하게 땅을 디뎌야 한다.
그런데 한쪽 팔과 한쪽 다리를 목발에게 내준 나는 삽을 한 손으로 잡을 수밖에 없었다. 팔이 3개 정도 되면 좋으련만 한 손으로는 삽을 들기도 버거웠다. 털썩 눈 위에 앉아 쓰레받기로 눈을 떠서 치운다. 쓰레받기는 크기도 적당하고 무게도 가벼워 나의 제설 장비로 안성맞춤이다. 현관부터 차가 세워진 곳까지 허리 높이 이상의 설벽이 있는 고속도로가 뚫렸다. 보잘것없이 좁은 이 도로는 세상의 큰 도로와 연결되는 나의 모세혈관이다. 내가 만든 이 길로 나는 넓은 세상으로 나갈 수 있는 것이다. 너무도 뿌듯하고 자랑스러웠다. 어릴 적에 내게는 낫으로 논뚝길 풀을 베고 돌멩이를 골라 평평한 길을 만들어주신 아버지가 계셨다. 외딴 집인 우리 집에서 신장로가 있는 이웃마을까지는 논밭 두렁길을 지나야 한다. 어른들은 거뜬히 걸어다니는 길이었지만 몸이 불편한 8살 나에게는 몹시도 어려운 길이었다. 지금이야 예초기가 있으니 한나절이면 되겠지만 그 시절에는 낫 이외에는 풀을 베는 도구가 없었다. 구불구불한 그 길에 풀을 베고 돌을 골라내어 주신 아버지, 나는 아버지가 넓혀준 그 길을 걸어 학교에 다녔다. 오가며 찔레꽃을 따서 향기를 맡기도 하고 염소와 인사도 나누었다. 어디를 가도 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았으며 조급해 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내가 걸음이 느렸기 때문이었을까? 새벽밥을 먹고 집을 출발하여 밭둑길을 걸어가다 뒤돌아보면 아버지는 대문에서 손을 흔들어 주었다. 가끔은 등에 업고 동산을 넘어 이웃마을 신장로까지 데려다 준 적도 있었다. 넓은 아버지의 등에 업히면 세상 편안하고 포근하였다. 너는 커서 공부로 먹고 살아야 한다. 아버지의 든든한 등에 업힐 때면 늘 일러주던 말이다. 당시에 시골집 딸들은 중학교 진학도 어렵던 시절이었으나 나는 아버지의 든든한 지원을 받으며 상급학교에 진학하였다. 나는 도시로 나가 빨리 뛰는 친구들 사이에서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걸었다. 그러나 곳곳에 쇼윈도에 비친 내 모습은 빗물에 흘러내려 흔들리고 있었다. 평범하지 않은 내 삶에 대하여 생각하며 의문의 강에서 허우적거렸다. 고민의 시간을 지나 삶은 속도가 아닌 방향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한번 주어지는 삶에서 아무것도 깨닫지 못한다면 무의미한 삶이 된다는 생각도 들었다. 어차피 태어난 삶을 이왕이면 잘 살고 싶어졌다. 나를 추월하여 스쳐가는 친구들은 그들의 삶이 있는 것이고 나는 나의 삶이 있는 것이다. 나는 여유로운 미소까지 보여주려고 했다. 가끔 내 걸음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는지를 잊지 않으려 잠시 멈추고 동서남북을 살폈을 뿐 바닥에 주저앉지는 않았다. 졸업 후 발령을 받고 설레는 마음으로 첫 출근한 오후였다. 이양, 여기는 산에 나무 심고 산불 진화하는 곳이라 산적 같은 남자들만 있어서 이양이 근무하기 어려울 거야.
여직원 많고 사무만 보는 기관으로 이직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내가 이양을 걱정해서 하는 말이라는 거 알지? 인자한 모습의 계장님 말씀에 너무 당황하여 말문이 막혔다. 생각해보겠다고만 말하고 퇴근했다. 근무 첫날이 그렇게 지나갔다. 다음 날 출근하여 사무실 캐비닛의 문서를 정돈했다. 먼지를 닦고 서류철을 정돈해보니 이 사무실에서 하는 일의 가닥을 알 것 같았다. 문서가 팩스로 도착하면 접수대장에 기입하고 담당자에게 분배한다. 내가 맡은 업무는 일반 서무다. 전년도와 전전년도의 일반 서무 편철을 숙독하였다. 일은 전혀 어렵지 않았다. 바지 입은 열놈보다 우리 이양이 100배는 나아. 이후에 계장님은 이런 말씀을 입에 달고 다니기 시작했다. 이후 누구도 내게 여자라서 장애가 있어서라는 말을 하는 사람은 없었다. 나는 사무관으로 승진하여 지방청의 운영과장을 거쳐 산불진화 헬리콥터를 운영하는 산림항공관리소의 기관장으로 정년 퇴직하였다. 내 삶 전체를 통하여 나의 속도에 맞추어 걸어올 수 있었던 힘은 대문 앞에서 손을 흔들어 주시던 아버지의 지지와 응원 덕분이었으리라. 이제는 퇴직하여 눈이 내리면 외출하지 않고 집에만 있어도 되는 자유인이 되었지만 눈삽 대신 쓰레받기로 만드는 나만의 고속도로 작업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아버지가 만들어주셨던 세상으로 나가는 논두렁길을 걷던 소년은 내 방식으로 만든 나만의 고속도로로 오늘도 세상을 향하여 출발한다. 지금까지 제34회 대한민국 장애인문학상 우수상 수필 부문 1등 당선작을 낭독하여 드렸습니다.